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잠언 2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 잠언 말씀을 보겠는데요. 저들이 잠언 저번에 1장을 보고 또 지금 2장을 보고 있습니다. 이 잠언만 동떨어져서 저들이 읽다 보면 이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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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기 때문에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저들이 앞에서 다윗에 대해서, 사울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도 다윗, 또 하나님의 언약에서 떠난 사울, 이 두 관점에서 오늘의 잠언을 보면 아, 그 말씀이 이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저희들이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상황이나 그러한 내러티브, 이야기, 스토리를 가지고 그 스토리를 해석하는 차원에서 이 잠언을 이해를 하면 저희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어떠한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과 같이 말씀을 받고 그것을 간직하고 귀를 기울이고 마음에 두며 구하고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구하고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찾는 자, 이러한 자가 바로 다윗이었던 거죠. 그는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찾고 늘 기도하는 그 다윗, 그는 여호와를 깨닫게 되고 여호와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게 되고 그 지혜를 배우게 되고 또 말씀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계속해서 순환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인해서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러한 순환적인 과정 속에서 성숙되어져 가는 다윗의 모습을 저희들은 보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잠언이 바로 그러한 상황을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희들에게 더욱더 이 말씀, 이 잠언이 참으로 그렇구나라는 것을 또 확증해 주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6절 보니까요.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오늘 7절이 바로 이 정직한 자, 또 온전한 자, 바로 다윗을 저희들이 상상하면 됩니다. 정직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 온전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 다윗. 아, 맞아. 다윗이 힘들고 어려운 역경을 겪으면서 그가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참으로 인생 밑바닥까지 떨어진 그런 경험을 하지만 그는 결국 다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정직한 길로 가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다윗은 자신이 욕심을 내거나 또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에 대해서 해하려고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러한 자를 정직한 자, 여기 말씀 가운데 온전한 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고 또 방패가 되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바로 저희들이 그 다윗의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것은 또 다른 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사울이 올 때 그 사울이 자기를 둘러싸고 잡으려 할 때마다 또 자기에게 그것을 알려주는 자가 있었고, 또 그러한 과정 속에서 또 지혜롭게 사울이 저쪽 산으로 가면은 이쪽 산으로 피하면서 참으로 오늘 이 사울이 표현하기를 그는 정말 지혜롭다고 말한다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이 다윗은 지혜롭게 도망다닐 수 있었어요. 그것이 다윗의 지혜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늘 기도하며 간절하게 구하는 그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과 같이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고 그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사울이 수천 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옵니다. 1차, 2차, 3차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그러나 그 다윗을 잡으러 오는 군사를 여호와의 방패가 막아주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내용들을 저희들은 이 잠언을 통해서 아, 바로 그것이 이 잠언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8절에 보니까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고 그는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이 성도들의 길을 이 말씀 속에서 아, 이것이 다윗의 개인적인 스토리가 아니라 다윗의 개인적인 내러티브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고 따라가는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구나라는 걸 또 저희들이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저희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이해를 할 때 더욱더 풍성한 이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은 바로 그러한 정직한 길을 또 온전한 자의 길을 행하였고 공의의 길, 정의의 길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보존해 주시고 완전한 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게 됩니다. 또 반면에 그런데요, 13절에서 19절까지는 또 이 악한 자의 길, 여호와의 길을 떠난 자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 누구겠습니까? 이 사울입니다. 사울. 사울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떠난 자입니다. 그러한 자들의 특징이 나와 있어요. 17절에 보니까요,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예요. 그가 젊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어요. 겸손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왕으로 세워주셔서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가 왕이 딱 되고 나서 권력을 딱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착각 속에서, 교만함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를 떠났습니다.
자기가 이제는 마음대로 제사도 드리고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가 됐어요. 이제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거나 찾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죠. 악한 자의 길을 가게 된 겁니다. 바로 그러한 사울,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의 경외함의 자리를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온전히 그 불순종한 정도를 떠나서 이제는 그 말씀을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보십시오. 요나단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나와 우리 아버지 사울은 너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 내가 왕자지만 나는 너 다음이야. 너를 왕으로 세우는 것이 나의 사명이야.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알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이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불순종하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 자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오늘 18절에 보니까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다. 그의 길이 이제 지옥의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지만 사울은 결국 땅에서 끊어지고, 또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지만 사울을 옆에서 간사하게 그 눈을 가리고 그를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떠나도록 부추기는 자, 그런 자들, 사울의 어리석은 행동들을 동조한 자들, 그들도 결국에서 땅에서 뽑혀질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계셔요. 사울 옆에서 도액과 같이 또 여러 가지 과정 속에 사울을 간사하게 도와주던 자들 다 사울과 같이 땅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오늘 이러한 잠언 2장의 말씀을 앞에서 저희들이 쭉 보았던 다윗의 그러한 스토리와 그와 대조적인 사울의 스토리를 비교하면서, 아, 악인이 저렇게 하나님의 길을 떠난 자가 저렇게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가고 있구나. 땅에서 끊어지고 있구나. 그 옆에서 도와주는 자도 지금은 군사를 수천 명 거느리고 마치 다윗을 죽일 것 같이 그렇게 가고 있지만 결국 저게 멸망의 길을 가는 거구나. 반면에 하나님의 정직한 길, 온전한 길, 공의의 길, 정직한 정의의 길을 가는 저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었구나.
은과 보배와 여러 가지 소중한 것 이전에 그것을 사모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하게 사모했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방패와 같이 보호해 주시고 그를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 은혜를 경험하도록 해주셨구나. 이러한 내용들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결국 다윗을 온전히 세우시고 다윗을 완전하게 왕으로서 세워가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속에 다윗과의 풍성한 교제 속에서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저희들은 다윗과 같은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말씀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구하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깨달음을 구하십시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어김없이 말씀을 주시고 그를 더욱더 온전하게 만들어주시며 방패가 되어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 같은 제사장을 만들어주시며 저희를 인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울의 길을 보게 됩니까? 그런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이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저들은 깨닫지 못하지만 사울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결국 땅에서 끊어질 것이고 스올의 길을 가고 있는 저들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돌이켜 주십시오 라고 말씀 기도하고 구할 때 또 하나님은 또 저희들의 기도를 통해서 저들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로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귀하게 아멘으로 받고 오늘도 성도로서의 길을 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말씀을 구하고 완전한 지혜를 사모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성도의 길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 원하시는 온전한 길이 무엇인지, 다윗과 같이 때로는 어렵고 도망자의 길을 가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과의 풍성한 교제를 사모할 때 어김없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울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그러한 자들을 보았을 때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